새로운 만남이 그대의 힘이 되어준다.
삼십 회의 소환 기회가 있으며 결과 확정은 한 번만 가능합니다. 선별 소환은 성약 소환과 다른 소환 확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성 영웅 또는 아티팩트는 소환당 최대 한 개까지 등장하고요. 이후 신규 영웅이 추가되더라도 선별 소환에는 포함되지가 않습니다. 가봅시다. 터치. 누가 봐도 개쓰레기. 이거 뭐 스킵 기능 없냐? <laughs> 뭐 이딴 거만 나오죠? 아, 이게 뭐 좀 약간 캐릭터가 좋은 거 나오면은 약간 이렇게 임팩트가 있구만. 네? 비, 빌트레드? 하자마자 빌트레드가 나왔다고? 자, 일단 다음. 아이고, 이건 뭐냐. 아티팩트가 나오네. 자, 일단은 넘기고요. 자, 쓰레기. 이거는 혹시 킵 없나요? 아, 왜 계속 쓰레기만 나오세요? 또 아티팩트. 뭐야 이거는? 이거 뭐 희귀네요. 예, 희귀인데 삼성. 희귀 삼성. 일단 빌트레드가 나오기는 했어요. 하자마자 빌트레드가 나오기는 했는데, 여기서 내가 소환 확정을 하면 이것들을 그대로 내가 받는 것이고, 여기서 다시 소환을 해버리면 이 기회가 날아가는 거죠. 이건 킵하는 기능이 있으면 좋을 텐데.
나는 근데 힐러가 나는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빌트레드가 너무 빨리 나오기는 했어요. 아직 근데 삼십 번의 기회가 있고 이제 한 번 돌린 거라. 얘는 저 자연속성이군요. 얘 좋아 보이던데. 적 처치 시 자신의 한 턴간 공격력 증가를 발생하고 전체에게 추가 공격을 발생한다. 빌트레드가 나오기는 했습니다만은 저는 이거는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예, 더 돌려봐야 될 것 같고요. 이걸로 나는 만족 못합니다. 예. 가자이! 뭐야 이거. 아티팩트가! 다른 아군 피격 시 십 퍼센트 확률로 자신이 반격을 합니다. 오성짜리 전설 아티팩트가 나오네요. 오호, 요렇게. 자, 일단 아티팩트 전설 하나 나왔고요. 너는 뭡니까? 용 아티팩트 사성이 하나가 나와주는 거네요. 회피 확률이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회피 시 한 턴간 자신에게 공격력 증가가 또 발생을 하고요. 도적전용이네요. 완전 딜러 가지라는 거네. 아, 결국은 이게 끝이네요. 근데 이거 아티팩트를 먹기 위해서 이거를 소환 확장을 하기에는 캐릭터가 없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laughs> 이것도 패스죠. 아쉽지만 넘기겠습니다. 이거는 넘길 수밖에 없어. 캐릭터가 중요하지. 지금은 아티팩트가 중요한 게 아니야. 캐릭터가 좋은 게 나와야 돼. 터치. 자, 세 번째, 사번, 세 번째 선별 소환. 네, 쓸모없고요. 자, 이번에는 개깡들이죠. 주저없이 그냥 돌립니다. 일단 뭔가 스페셜한 게 나온다고 하면은 그 임팩트가 확실히 다르기는 다르네요. 그 얘가 뭐 말, 말이 나와야 돼. 힐라글랜스. 다른 아군이 단일 공격 피격 시 자신의 행동 게이지가 오 퍼센트 상승합니다. 증가한다는 거네요. 기사전용. 또 아티팩트냐?
간머니님 추천 thank you.
아티팩트 전설이죠? 별의 노래. 단일 공격 시 대상의 오십 퍼센트 확률로 두 턴간 표적이 발생을 합니다. 표적 대상은 받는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사수 전용인데 레이드 같은 데 들어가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딜러한테 딱 이래 넣어주는 거는 아주 좋겠네. 사수 전용이라고 하니까. 이런 아티팩트가 전설이 떠주면서 캐릭터도 오성짜리가 떠주면 아주 좋을 텐데요. 계속 아티팩트가 뜹니다. 캐릭터는 안 뜨고요. 적이 사망할 때마다 행동 게이지 십오 퍼센트 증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고요. 결과적으로는 또 캐릭터는 별게 없다라는 거. 만족스럽지가 않네요. 일단 당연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티팩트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가사이! 패치는 한 일곱 시 좀 전에 끝났어요. 희귀. 자, 이번에도 뭐 없네요. 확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 확실히. 자, 쓰레기들이고요. 자, 루엘 같은 거 나오면은 그냥 닥치고 스톱 하겠습니다. 데스티나나 루엘이나. 자, 오성짜리가 뭐가 나오는 것 같은데. 짠! 타이윈? 자, 힐탱이 나왔거든요. 자, 타이윈도 개꿀인데. 자, 일단 우리 타이윈이가 일단 얼굴을 비추기는 했습니다. 야, 근데 원래 저기 힐이 있었지 않았나요? 내가 봤을 때는 타이윈이 두 번째 스킬이 힐이 있었는데, 이번 지금 바뀐 게 공격력 증가랑 치명률 증가한다 하고 행동 게이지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 이런 내용이 있지, 힐은 없네요. 힐탱으로 나는 봤었는데. 자, 일단 타이윈 오성 아티팩트 전투 시작 시 소울을 십 획득합니다. 나쁘지 않죠. 이건 뭔 캐릭터냐? 시더 도적이구요. 치명타 발생 시에 자신이 속도 증가의 상태일 경우에 영격이 강화되고 피해량이 증가하고 대상의 방어력을 한 턴간 발, 감소를 발생을 한다. 얘도 좀 단위 딜러로 쓰는 건데 타이윈이라.
아, 지금 타이윈은 물론 나중에 나오면 내가 만족할 수 있겠지만은 지금 타이윈 시점에서는 그렇게 막 만족스럽지는 않네요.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터치! 자, 아티팩트 전설이 나오는 모션이죠? 뭡니까? 시구루 사이스. 생명력의 절반 이하가 되면 공격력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회복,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를 회복합니다. 야, 이거 존나 좋은데? 일단 전사 전용이네요. 상당히 괜찮네. 성능 상당히 좋아요. 일단 전사니까 아티팩트 좋은 거 떠주는데 이것도 아티팩트만 좋은 거 떠줬어요. 이거는 둘 다 좋아지는 게 없어. 하나만 좋아. 자, 다시 말하지만은 영웅이 중요합니다. 지금 아티팩트가 중요하지가 않죠. 자, 이거 가차의 뽑기가, 야, 이거 과금 유도 상당하겠는데? 자, 터치. 이게 선별 소환이라서 망장이지 일반적으로 뽑기 하는 거였으면 와, 씨. 이 뽑기는 어떻게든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영웅 만파이 기원. 어, 영웅 아티팩트인데요. 자, 괜찮죠? 정령사 전용인데. 자, 다음. 뭐가 왜 이렇게 길게 들어가? 너 누구세요? 자, 일단 이쁜 캐릭터가 나왔고 도적인데요. 출혈! 출혈! 적을 가진 모든 출혈 효과를 폭발시킨다. 오호. 괜찮아 보이죠? 자, 또 아티팩트 전설이 나옵니다. 또 나와요. 이거 중복 아니냐? 아까 전에도 시구로 사이에서 나왔는데 또 시구로 사이에서 나오고 있네. 아하, 하지만 캐릭터가 진짜 아직까지 여덟 번밖에 안 돌렸기 때문에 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가 좋은 게 나와야 되는데. 짠! 이게 근데 스킵 기능이 없어요. 다 봐야 되고. 명약의 시험관.
자, 그 다음에 아무것도 없었다. 제나는 뭐하는 캐릭터야? 그러니까 믿고 걸러야 되는 거 아니야? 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더 돌려봐야지. 한 번 돌리자마자 나온 거에 대해서 그걸로 스톱하기에는 너무 아쉬워요. 타이윈 오성도 뜨긴 했습니다만 일단은 오성짜리는 지금까지 두 번 떠본 거죠? 아티팩트 제외하고 캐릭터들에서. 마지라하의 마법고서. 공격이 아닌 스킬을 사용 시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 정령사 전용이고요. 자, 아티팩트가 근데 좀 심심하게 잘 뜨네요. 칼라드라. 자, 이번에도 뭐 아티팩트만 오지게 떴지 캐릭 없습니다. 자, 캐릭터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요. 터치. 자, 오성 뜨는 모션이 떠야 될 텐데 지금 일단 안 뜨고 있습니다. 자, 희귀 꺼지시고요. 자, 이번에도 뭐 없죠? 처음부터 모션이 떠야 뭐 뜬다라고 그 이해를 하면 되는 거겠네. 지금 패턴을 보니까 말, 그 말머리가 떠야 되는데, 자, 아티팩트는 또 나오고 꺼지시고요. 삼성이 처음부터 뜨는 거면은 별 재미없는 거 아니야? 자, 지금까지는 없습니다. 자, 지금 내가 희망하는 캐릭터는 루엘이나 데스티나인데 힐러 오성을 원하긴 합니다만은 만약에 정 너무 안 뜨겠다 싶으면은 포기해야죠. 영웅인가요? 사성? 사성이 뜨는 모션이다. 마도사. 얼음이네요, 얘는. 제라토 말고는 특별한 게 없네요. 횟수 보이죠? 일단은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뜬 게 없는데 열한 번의 기회가 아직 남아있다라는 건데, 자, 한번 이제 마무리 지어야지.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자, 아티팩트는 지금 당장 필요 없고 일단 힐러에서 좀 쓸만한 캐릭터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이러면 요번에 이게 또 사성에서 실크네요. 공순대.
일단 오성을 희망하는데 이런 캐릭터가 나오는 건 별로 그렇게 반갑지는 않은데요. 이번에 또 타워 사성 코르부스 전사인데 자신의 방어력에 비해서 피해량이 증가한다. 기절이라는 내용도 있고, 철퇴를 휘둘러서 적 전체의 행동 게이지를 감소를 한다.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일단은 내가 희망하는 캐릭터는 절대 아니라는 거. 아티팩트 사성 더스트 데빌 도적전용이네요. 하지만 이거는 내가 희망하는 캐릭터들이 아닙니다. 다시 가요. 야, 오성 얼굴 구경하기가 근데 좀 어렵다 진짜로. 영웅 하르게나 협공 확률이 칠 뭐시기. 일단은 뭐 아티팩트는 솔직히 필요 없습니다. 예, 뭐 아무것도 없죠. 주저하지 말고 돌리세요. 아티팩트 오성도 지금 뭐 안 뜨고 있네. 이건 또 사성이죠 이러면. 자, 이거 아까 봤던 수린이 캐릭터고, 네, 뭐 없어요. 처음부터 얘네들 말머리가 떠야 돼. 그래야 오성이구나 하는 느낌이 딱 오는 건데, 아티팩트든 영웅이든 오성의 느낌이 딱 오는 건데, 지금 말을 안 하는, 나한테 말을 안 걸면 없는 거예요. 여명의 검. 이거 다, 다 삼성인가 보네, 올. 왜 다 삼성들만 뜨는 걸 왜 내가 계속 보라고 하는 거냐, 얘네들. 나 이거 보기 싫은데 삼성 나오는 거 꼬라지는? 별로 안 궁금한데 삼성들은? 아, 지금 풀렸어요. 아하, 영웅 아티팩트가 있었군요. 필요 없는데. 또 사성. 교월몽야. 회피 확률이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모르겠고. 어, 떴다, 오성! 자, 뭐죠? 오성입니다. 예?
너 누구세요? 루트비? 마법으로 적을 공격한 후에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대상의 강화 효과를 한 개 훔쳐옵니다. 빛으로 적을 강타하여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일, 한 턴간 기절을 시켜주고 이 공격으로 대상을 처치했을 경우에 한 턴간 자신에게 무적 효과가 발생을 합니다. 밤의 일족의 마법으로 모든 적을 공격을 하고요. 자신이 무적 상태일 경우에 방어력을 오십 퍼센트 관통을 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쓰고 요거를 쓰라는 소리잖아. 무적 상태일 경우에. 이거 내가 희망하는 캐릭터는 아닌데? 내 스타일 아닌데? 삼성. 루트비. 이거는 좀 후반 캐릭터로 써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은 그렇게 매력적으로 보이진 않는데. 이것도 대상을 처치를 해야 무적이 걸리고. 아, 이제 기회가 몇 번 안 남았는데요. 돌리겠습니다. 사성이냐요? 아니네. 아하, 아무것도 안 떴어요! 이제 여섯 번밖에 안 남았는데. 아, 이거 좆됐는데요? 역시 뽑기, 뽑기 나는 운이 없나. 사성인데요. 로만. 마도사죠? 중력. 이게 끝이네요. 자, 로만 먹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돌린 거는 아니고요. 자, 또 사성인데 카린이네요. 치명타, 치명타, 치명타. 뭔가 다 치명타가 떠줘야 뭔가 제 역할을 하는.
넌 뭐야? 제라토. 얘 또 스턴 거는 애잖아. 캐릭터의 뭐에 따라서 시작을 하는 거죠? 자, 떴다! 오성이다! 자, 과연 힐러, 내가 희망하는 애가, 어이씨, 바알세잔이네? 그래, 바알세잔 이거 능력이 뭔데 도대체? 악령을 불러 적을 공격하고 삼십오 퍼센트 확률로 두 턴간 중독을 시키고 어둠의 구름을 소환해서 모든 적을 공격을 합니다. 대상이 가진 약화 효과 개수에 비례해서 피해량이 증가하고 이 공격으로 적이 사망했을 경우에 라스트 레퀴엠의 쿨타임이 초기화됩니다. 이거네요. 바알과 세잔이 모든 적에게 공격 마법을 모든 공격 마법을 사용하여 각각 사십 퍼센트 확률로 이 턴간 해독 불가, 방어력 감소, 속도 감속을 발생시킵니다. 이거는 킵할까? 이거를 죽이면은 무조건 이거는 쿨타임이 무조건 그거라는 거잖아. 자, 이제 이게 끝이에요. 지금 제라토, 카린, 바알 세 장까지 해서 나오기는 했는데 일단 내가 희망하는 캐릭터가 나오지는 않았거든요. 나온 곳이 있겠습니까? 오늘, 오늘 오픈했고 점검을 지금 거의 좀 하루 종일 했다고 봐야 되는데 세 시에 오픈하고 지금 점검만 해도 다섯 시간, 일곱 시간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캐릭터를 지금 자세하게 지금 디테일하게 등급표라든지 그런 거 알려고 해도 지금 알 수가 없어요. 나한테 물어봐도 답을 모르고요. 제가 이제 네 번 기회 남았거든? 하... 확장하겠습니다.
만물의 도서관에 온 것을 환영하노라.